예. 자, 후가시 한 몇 번 해줘봐, 살짝. 그래서 붕붕. 자, 이게 차종이 200호라고 말씀하셨나, 사장님? 200호. 좋습니다. 시동 꺼보세요. 이제 어떤 변화가 있나. 시동 껐다가 다시 한번 걸어보세요. 엔진 변화를 그냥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돼. 평상시보다 어떤지 걸어보세요. 시동 걸리는 속도 어떤지.
10으로 달아서 8 정도.
빨리 걸리죠?
8.
막 빨리지. 그게 어디냐고. RPM 보라고. RPM 혹시 변화 안 나? 바로 나타나는 차도 있어. RPM 변화가 있는지.
앞으로 에어차는 해야 돼.
아, 에어 차인다고? 엔진 소리를 사장님 느껴봐. 유리 닫아봐. 유리 올려봐. 다시 한번 걸어보라고. 소음을 알 거냐, 엔진 소리. 다시 한번 껐다 걸어보세요. 다시 한번 껐다 걸어봐요. 어떤 변화가 있나. 꺼보시라, 꺼봐. 껐다 다시 걸어봐. 예. 소음 느끼라고, 소음. 엔진 소음. 엔진 소음이 어떻게 들리는지, 시동을 얼마나 빨리 걸리는지 물어보는 거예요, 그거를. 한번 해보세요. 얼마나 빨리 걸렸는지, 그 다음에 엔진 소음은 어떤지. 유리 내려보세요, 이제. 유리 내려보셔봐. 자, 느낌을 그냥 편하게 말해. 엔진 시동 평소보다 걸리기 어때요? 평소보다.
이게 조금 미미한 차이인데
나이죠? 나죠? 이 큰 차가 나단 게 그거 중요한 거고, 소음은 어떤지.
소음이 이게 진동이 좀.
달라졌죠? 인정하시잖아. 얼마나 고맙냐고. 이거 달았다 그런 변화가 있을 수가 없다고, 큰 차에. 튜닝하기 전에 안 되는 거야, 사장님. 그렇잖아요. 내가 이거 자료 쓸 거니까 이해하시고, 사장님. 일단은, 예. 후까지 말해봐, 후까지. 부드러울 거야, 아까 편할 거라고. 페달이 가볍다고. 이 악셀 페달이. 잘 밟히지, 잘 밟을 거라고. 발장난을 많이 해. 열려지면 별거가 많이 나나, 사장님. 발장난 많이 해야 돼, 앞으로. 평상시로 댕기고, 막 달리고 싶어. 그러지 마, 달리지 말고, 아껴달라고 그거야, 이거. 됐어, 내려오셔, 이제. 여 바깥에서 느낄 수가 있어. 엔진 소리 사임 알잖아. 이 소리 사임 한다고 난 몰라. 느낀다고 소리 소음이 달라.
여기서 나갈 때 어떻게 나가야 돼?
나갈 때 아까 여기서 한번 꺾어 나가든지 해야겠다고. 신호 봐줄 테니까 내가.